선생님 지금 뭐 하세요?
김밥이요.
아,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이쪽으로 하셔야죠, 이제. 보이는 쪽으로. 아니요. 이렇게. 그죠? 네, 해보세요. 그건 뭐예요?
햄.
맛살이 아닐까요?
맛살.
그 다음.
햄.
<laughs> 다음. 오이.
오이는 제가 집에서 물기를 좀 제거했고 왔어요. 등까지 다 믿어서 되네요. 오이는 잊어버리면 우엉이랑 이런 모든 재료들이 잡아줄 냄새.
다 된 것 같은데요? 그죠?
안 돼, 아니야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네, 이제 돌려주시는 거죠?
네, 내가 이걸.
아니요, <laughs> 이쪽부터. 함이 쪽부터 돌려야지. 엄마가 좀 도와줄까요?
네.
네. 이렇게 해서요. 자, 이제 선생님이 꽉꽉 눌러서 이제 하세요.
네.
자, 잠깐만요. 김말이가 됐죠? 됐어요. 또. 어휴, 야무지게도 하시네요. 잘하셨네요.
좀 더 해볼게요. 좀 부서졌다.
부셔졌어? 꽉꽉.
와.
너무 꽉. <laughs> 죽됩니다. <laughs> 잘하셨어요.